역 앞이라 이런저런 먹을 곳이 많네요. 뭐 하나 먹고 갈까? 야, 아제르바이잔 날씨가 한국이랑 굉장히 비슷해가지고 뚜렷한 사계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 11월 초인데 완연한 가을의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사람들의 옷차림도 그렇고 단풍 진 것도 너무 예쁘잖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버몬트 대공입니다. 아제르바이잔 두 번째 영상 이렇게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하루 동안 바쿠 시내를 돌아다녀 봤잖아요. <laughs> 근데 하루 만에 이 도시 완전히 빠지게 되었습니다. 도시 너무 깨끗하고 볼거리도 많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무엇보다 이 바쿠가 상당히 큰 도시여가지고 하루 만에 보는 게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쿠 두 번째 영상 이제 알차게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앞에 보이는 풍경부터 너무 좋아. 그래서 그냥 평화평화하다니까. 이런 거는 길냥이들 먹으려고 두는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 이 바쿠에 대한 칭찬을 참 많이 했는데 오늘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물론 뭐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얘기를 해야죠. 교통문화 같은 거. 네, 있는 그대로 깔끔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 카페 너무 좋아. 여기서 한잔할까 오늘은? Salam. Is open?
Yes.
Okay. Can I have ice americano?
Okay.
Medium size?
Medium size. Okay. Do you want to take away or
Yeah. This cafe is so nice. You are owner or you are employee?
also owner and employee here?
Wow, really?
Yes.
Wow.
Yeah.
<laughs> хорошо, хорошо. 월요일 아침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네요. 카페를 전세 냈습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카페가 참 많아요. Красиво, I like it.
Thank you. Do you want sugar?
No sugar, it's okay. Teşekkür ederim. 두 개 합쳐가지고 9마나트거든요. 그러면은 7,000원 정도 하네요. 제가 조지아랑 아르메니아 다 가봤잖아요. 확실히 비싸요. 아, 맛있다. 이렇게 카페에서 혼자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면 그 설명하기 힘든 해방감 같은 게 있잖아요. 그 누가 방해, 나만의 온전한 시간인데 지금 딱 그런 기분이네요. You are 22 years old, you are owner, you are employee, and this is operated by your family group.
Yes.
Yeah. What is this cafe name?
App coffee. App. Can I ask you a question? Are you vlogging?
Yeah, right.
Yeah. Can I see this vlog <laughs> on?
Yeah, sure. This is your coffee name, a coffee, right?
Yes. Yes.
Okay. Sometimes Korean customer come here, foreigner, Korean.
Sometimes, not as usual.
Sometimes, not too much.
Yes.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so much.
Bye bye.
Have a nice day.
<laughs> 아우, 저 싱그러운 햇살 봐봐. 고양이 앉으라고 둔 것 같아요. 고양이 집들이 굉장히 많어. 있나? 친구들? 구나. 안녕. <laughs> 사실 이 바쿠가 뭐 로컬이든 여행자 거리든 의미가 없는 게 워낙 폐쇄적인 국가여가지고 여행객이 별로 없습니다. 뭐 2010년대쯤에서 서서히 개방했다고 하는데 그 전에는 비자 받기도 굉장히 까다롭고 별로 오는 사람이 없었다고 해요. 최근에서야 서서히 나라 문을 개방했다고 하니 굉장히 좋은 신호죠. 아이, 이참에 무비자로 하면 얼마나 더 좋아. 비자비 40달러 아직도 아까워 죽겠어. 가까이서 보니까 좀 오래되긴 했다. 아, 여기구나. 오, <laughs> 앞에 건물을 보면은 묘하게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랑 닮았잖아요. 같은 건축가가 디자인한 거라고 하더라고. 아제르바이잔 바쿠도 두바이를 롤 모델로 삼아가지고 도시를 더 업그레이드 시킨다고 하더라고. 워낙 좋은 사례기도 하고 또 같은 오일 머니로 성장하고 있는 도시잖아요. 더구나 여기가 석유 생산으로는 그 어떤 나라보다 형님 국가입니다. 세계 최초로 기계식 방법으로 인해 석유를 시추한 나라가 이 아제르바이잔이라고 하더라고. 특히 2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가 이 코카서스 유전지대를 차지하기 위해서 엄청난 대군을 보냈잖아요. 이제 그 길목에 있던 도시가 바로 스탈린그라드이기도 했었고, 뭐 역사적으로나 현재까지로나 이 아제르바이잔과 석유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라는 거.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이니 앞으로 이 도시가 얼마나 더 멋지게 발전할지 기대가 되네요. 제2의 두바이가 될지, 예전처럼 이름이 덜 알려진 마이너 도시로 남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최근 구소련 국가들의 아이덴티티를 보면은 상당한 변화와 내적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일당 독재를 유지하느냐, 아니면 서구식 민주주의를 도입하느냐, 뭐 또는 친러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반러로 전향하느냐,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아제르바이잔이나 중앙아시아 같은 경우는 뭐 이슬람 원리주의를 가느냐, 아니면 세속주의로 가느냐, 그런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나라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 이제 그 소련권 붕괴 후 워낙 오랫동안 저점을 찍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반등 효과도 있을 테고, 또 자본주의 시스템을 들여와가지고 기업들이 성장한 것도 있고, 무엇보다 출산율. 이제 구소련권 나라들의 가장 큰 장점이 아직까지 출산율 꽤나 양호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쪽 나라들이 성장하는 굉장히 긍정적인 포인트죠. 그래서 비록 정치 갈등, 뭐 종교 갈등, 뭐 외교 갈등이 있을지언정 그것도 하나의 성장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70년 동안 하나의 거대했던 연합체가 분해되고 각자 도생의 길로 갔으니 이제 자신의 정체성을 새로 확립해야 되고, 그게 30년이 지났잖아요. 그 기간 동안 뭐가 실패했고 뭐가 잘 되었는지 뭐 자기네들 스스로 알고 있을 테고, 또 자기네들이 독립한 후에 아, 우리가 가져야 할 가치나 정체성은 뭐지? 구시대적인 뭐 소련 스타일에 따를까? 아니면 세계적인 대세의 흐름에 따를까? 이런 갈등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소련 시대를 겪어본 old 세대들과 그걸 모르는 젊은 세대들의 충분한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 너무나 당연한 거겠죠. 그런 포인트들을 가지고 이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더 넓게는 구소련 국가들을 여행하면은 더 재밌게 여행할 수 있지 않나, 아, 이쪽 나라들이 이렇게 발전해 가고 있구나 라는 걸 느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제르바이잔, 저는 분명히 잘 해낼 거라고 봐요. 슬슬 식사를 해야 되는데 저기서 하면 딱이겠구나. 차도 길막하고 자전거도 길막하고. 여기 있네.
Take away.
No, eat here.
Take here.
Yeah, here.
Okay, sit down, please.
Outside is okay?
Yes.
Yeah. 왜 좋은 자리에 아무도 안 있어? 내가 앉아서 먹어야지. 와, 확실히 local이라 저렴하네요. 그 돌돌 마른 되네르 케밥 있잖아요. 한 3, 4천 원밖에 안 하는데 그걸로 먹지 뭐. Can I have lavash, lavash다 et cheese meat together?
Yes.
저기 Teşekkür ederim. 야, sağ olun. 아, 도심지 쪽이랑은 확연히 다르네요. 진작 이런 데서 먹을 거. 레스토랑도 너무 깔끔해. 되네르, 라흐마준, 피자. Salam. <laughs> Salam. 신기하나 보네. 야외에서 카메라 올려놓고 바쿠에서나 찍을 수 있지. 뭐 어디 이탈리아나 스페인 가보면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자전거 슝 와가지고 카메라 낚아채고 도망가겠지. 아제르바이잔은 10m, 50m마다 다 경찰들이 깔려 있어가지고 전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치안 너무 좋아요. 나왔다. 와, Sağ olun. 오, 대박. 장난 아니야. 꽉 찼어. 이게 5마나트 정도 했거든요. 4,000원짜리. 오, <laughs> 맛있어. <laughs> 이쪽 애들 국민성이 과묵하고 조용조용한 편인데 동양인이 카메라 들고 돌아다니면은 굉장히 인사를 많이 해줍니다. 못 참지. 얼마나 호기심이 많겠어. Çok güzel. Beğendim. <laughs> Salam. <laughs> 와, 이게 4마나트 3,300원, 400원? 와. Local 쪽에서 구시가지 쪽으로 오니까 확실히 더 세련된 게 있네. 더 유럽유럽한 분위기도 있고 멋진 카페나 레스토랑도 많네요.
바쿠를 여행하다 보면은 저렇게 아제르바이잔 국기랑 터키 국기가 나란히 있는 곳이 많더라고요. 왜 터키 국기가 이렇게 많이 걸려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건 바로 이 아제르바이잔과 튀르키예가 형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형제 국가이기도 하면서 사촌 국가라고 해야 되나? 근데 뿌리가 같은 민족이에요. 서기 한 6, 7세기경에 유라시아의 거대한 유목 제국을 만들었던 돌궐, 튀르크 제국 있잖아요. 그 우리 고구려랑 동맹도 맺고 치고받고 싸웠던 그 돌궐, 그 돌궐 제국 내에 오구즈라는 한 분파가 있었어요. 이제 이들이 보통 카스피해랑 아랄해 주변에 하나의 연합체를 만들면서 살아가는데, 이제 이들이 점점 남하를 하면서 지금의 튀르키예, 아제르바이잔, 튀르크메니스탄의 뿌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나라는 모두 오구즈라는 그 분파에서 나온 나라인 거죠. 그래서 지금도 이 세 나라는 언어도 거의 비슷하고 그 민족 생김새도 비슷하고 생활이나 문화, 뭐 식습관 이런 게 거의 동일해요. <laughs> 세계사에 저 유명한 오스만 제국도 있잖아요. 그것도 오구즈 분파에서 나온 거예요. 오구즈 분파 중 하나가 아나톨리아의 정책을 하면서 오스만 베이국을 만들었고, 그 오스만 베이국이 세계적인 대제국으로 성장을 하는 거죠. 튀르키예도 아제르바이잔도 서로를 같은 뿌리, 같은 형제 국가라고 인식을 하고 있고요. 뭐 튀르키예가 우리나라를 형제 국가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관계죠. 근데 아제르바이잔 애들도 알더라고. 가끔씩 제가 한국인이라고 하면은 너네 튀르키예랑 서로 형제 국가라고 한다면서 우리도 튀르키예랑 서로 형제 국가야. 그러니까 너네랑 우리랑도 형제가 될 수 있잖아 라고 <laughs> 말하더라고. 굉장히 논리적인 해석이죠. 형제의 형제는 형제다. <laughs> 근데 이게 우스갯소리가 아닌 게 단군 신화랑 탱그리 신앙이랑 어느 정도 일맥상통한 부분도 있고, 또 오구즈 민족이 어디까지나 중앙아시아, 몽골 서북 쪽에서 발원을 해서 점점 서진을 했기 때문에 전혀 무관하다고 볼 수 없겠죠. 이제 얽히고 설키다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형제가 될 수도 있다. 지금 요 정도로만 죽여주는데? <laughs> 멋있다. 오, 요 정도 클래스. 오, 저거 뭐야? 우와, 어디 우주선 같은 건물이 있는데요? 뭐 올드타운부터 이런 뉴타운까지 되게 각양각색의 모습이 있어요. 이거 델리만주처럼 생겼는데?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개 지리네요. 뭐야 저거, 뭐 듣도 보도 못한 디자인의 <laughs> 건물이에요. 뭐가 됐든 간에 이 또한 오일머니의 힘이겠지요. 확실히 바쿠는 이 코카서스의 중심지가 맞습니다. 코카서스를 넘어서 카스피해의 중심지, 이쪽 광역권의 가장 거대한 도시예요. 그 이름값을 톡톡히 하고 있고 무엇보다 더 폭발적으로 성장하기도 하고요. 이 에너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뭐 대학교 같기도 하고 박물관 같기도 하고 이게 중세중세하네요. 아, 저기 있네요. 대통령궁이. 그 일함 알리예프라는 양반께서 계시는 곳이죠. <laughs> 여기서는 대통령 욕하면은 뭐 경찰이 잡아간다고 하니 뭐 나쁘게 <laughs> 말할 수도 없고, 뭐 나름 성공한 독재자죠. 뭐 국민들의 지지율도 엄청나게 높고 뭐 조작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뭐 전쟁에서 승리도 하고 뭐 했으니까. 아, 새우깡 이런 거 있구나. 들어가 볼까? 소주를 파네요, 여기서. 참이슬 얼마야? <gasps> 20만 와트면 거의 한 16,000원 하는데요. <laughs> 소주 한 병에 16,000원. 이거 어떻게 사 먹어? 불닭, 너구리, 신라면, 오, 다 있네 여기에. 컵라면도 있어. 초고추장, 꿀까베기, 자갈치. 와, 졸라 비싸. Salam. I have a question.
Yeah.
In Korean snack, Korean ramen is popular in Azerbaijan? Oh, really?
Yeah. Yeah.
Oh, so many young Azerbaijan generation come here eating.
Yeah. Not only young, it's old people, of course.
Oh, really?
Yeah.
Хорошо, I like it. <laughs> Sağ olun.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주행 미쳤는데? <laughs> 사실 여기는 편집하는 날에도 몇 번 왔었거든요. 근데 혼자 여행하는 남자 상대로 야릇한 호객행위가 있으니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혼자 돌아다닐 때 그 아저씨들이나 뭐 그렇게 이모들이 와가지고 막 그런 곳이 있다 <laughs> 막 호객행위를 하더라고. 너무 놀랐어요. 나름 그래도 여기가 이슬람 국가고 굉장히 보수적인 나라인데. 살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살람. <laughs> 오늘 어떻게 한국어를 하시지? 저 형님은? <laughs> 아무튼 그런 어둠의 유혹이 있으니 조심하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진짜 어둠이네. 살람.
Aleyküm salam.
<laughs> 예뻐, 다들 상점들이. 다 앞에 있는 모습을 어느 도시인지 말 안 하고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은 유럽의 파리, 막 로마 그런 걸로 착각할 것 같아. 에너지가 넘치는 나라다 보니까 조명들도 막 켜놨나 봐. 이런 것도 다 비용일 거 아니야. 하지만 석유나 가스가 많은 나라에서 문제가 안 되지.
이 가파른 계단만 보다가 시선을 오른쪽으로 틀면은 요 정도. 아유, 숨 좀 고르고 여기서 조금만 고개를 더 돌리면은 바쿠에 온 시가지가 다 보입니다. 대박. 너무 아름답다. 오, 깃발맨. <laughs> 저건 너무 잘 지었다니까? 봐도 봐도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요. 사실 여기가 단순한 전망대가 아니라 순교자의 길이라고, 예전 소련으로부터 독립할 때 희생된 사람들을 모셔놓은 곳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자면은 남산타워, 서울타워랑 현충원이 함께 있는 거지. 와, 나 처음으로 한국 분들 만났네요. <laughs> 구나. 와, 오, 여기까지 열기가 느껴지네. 꺼지지 않는 불. 코카서스를 여행하면서 참 제 나이 또래의 친구들을 많이 만났는데 너무나 다른 세상을 살아왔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90년대 막 디즈니 만화동산 보고 막 날아라 슈퍼보드 보고 막 그럴 때 있었잖아요. 비디오 가게에서 바이오맨 빌려보고. 이 친구들의 90년대, 2000년대는 상당히 암울했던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기본적인 생활 물품이 많이 부족했었다고 하고, 게임기라든지 취미생활이라든지 그런 거 많이 못했다고 하네요. 그런 얘기 들어보면 참 <laughs> 같은 30대 후반, 40 가까이 된 친구지만 좀 더 잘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듭니다.
You wanna taste national tea and chocolate? I can give you a coffee. You can take also video from inside.
<laughs> 오케이.
Just come. Which country are you coming from, sir?
Güney Kore, Ben Koreli.
Huh?
Güney Kore.
Güney Kore.
야, 야, 안녕하세요.
Oh, South Korea. 안녕하세요. <laughs> Come inside.
<laughs>
I will.
Aha, bilirəm.
Turkish, can you speak?
Biraz biliyorum.
Nereden biliyorsunuz abi?
I have traveled Turkey many times. Yeah, but
Oh, that's so awesome. Come, come here. You can take. Buyur Zahra. No, coffee, tea with caramel.
wow.
Coffee mixed with tea.
Thank you so much, but I'm not too much interested in chai.
Okay, you would like to tell, like, how can I say, taste the national chocolate? You are welcome.
Yeah, can I see? Look around?
Yes, you are welcome.
Yeah. 이런 거 허니 견과류 같은 게 확실히 유명해. 이 동네에서는 품질도 굉장히 좋고, 특히 피스타치오 같은 거는 이 동네의 명물이니까 이렇게 열심히 호객행위를 했는데 하나 사자.
Do you have YouTube channel?
Yeah, tamam. Yeah, I'm a YouTuber. <laughs> Your name is Sizin Adınız?
Ah, good. Zohra.
자흐라, 자흐라.
가장 전통적인 스타일로 할까? 뭔데? It's 아제르바이잔 traditional style?
Yes. <laughs> Old style.
와, Old style. Choose this one. I like it.
Ah, okay.
Yeah.
So you said best problem, yes.
Best problem, yeah.
How do you know this word?
I traveled Kazakhstan, speak Ruski.
Best problem. <laughs> Best problem.
Yeah.
There you go.
Yeah. Красиво.
<laughs> Yeah.
Очень хорошо. Очень хорошо. <laughs> Salam alaikum.
<laughs>
Alaikum.
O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I like this store.
Thank you. Thank you.
Okay. Пока.
Bye.
Пока. До свидания.
Sağ ol.
Sağ ol.
Yes, it's Azerbaijan.
Okay.
Yes.
Bye bye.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oday.
I'm very good.
Oh.
I like Azerbaijan so much.
Okay.
Çok güzel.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My pleasure. I'm Korean.
Korea?
Yeah, Güney Kore.
Korea.
Korea. Yeah.
We study Khazar University and we see Korea <laughs> people.
Oh, really?
Yeah, and they very sweet, nice person.
Oh. Oh, thank you so much.
<laughs> And you.
Oh, really? You are also look so красиво.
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Yeah.
<laughs>
Have a good day. Bye bye.
Bye bye.
<laughs> 오늘도 이 아름다운 카스피해를 바라보며 영상을 마무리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Sağ olun.